안녕하세요. 꿈꾸는 대농 박준영입니다. 아, 오늘은 설날 연휴 마지막 날 일요일이거든요. 오늘은 시간을 내가지고 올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니 단호박을 올해 처음으로 심을 예정이라서 오늘 그 심어볼 자리에 마른 풀도 좀 베고 그 다음에 갈퀴로 풀도 다 긁어 모아가지고 한쪽으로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덥네요. 휴, 날씨가 오늘 좀 흐린데 그래도 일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심어볼 때는 여기는 이제 밭인데요. 약간의 경사가 져 있어 가지고 한 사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사백 평. 이제 여기에 두 가지로 한번 심어볼 거예요. 미니 단호박 공중재배하고 그냥 노지에 그냥 어, 방치하는 방치재배 두 가지 해봐가지고 할 수 있으면 이제 공중재배를 다 해보고 싶긴 한데 일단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고, 아, 그나저나 오늘 좀 덥네요. 더워. 하... 오전 한 시간 정도 예초기로 먼저 풀을 좀 뱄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전에 작년 겨울에 좀 베놨던 게 말라가지고 그걸 좀 긁기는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기 아래 보면 저희 집이 보이죠? 지금 딸은 엄마하고 같이 낮잠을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시골에 사는 게 좋긴 한 것 같아요. 자유롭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새소리도 들리고. 지금 저희 땅이 저기 지금 위에 나무 보이시죠? 나무 쭉 능선 따라서 다 한 여기가 한 천팔백 평 정도 됐는데 지금 나무가 막 심어져 있어 가지고 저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언덕으로 경계가 쭉 있는 곳만 해서 아래로 아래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을 예정인데 여기가 한 사백 평? 사백 평, 오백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쭉 옆에 보면 아까 말씀드린 저희 집이 있고, 그 다음 옆에 쭉 가면은 또 여기 저기 능선 위에까지 다 여기 저희 땅인데, 저기는 지금 매화나무하고 감나무 몇 그루가 심어져 있어요. 그렇죠? 이제 저기 너머로 해가지고 야생동 동물들이 좀 자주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올해 저쪽부터 해서 쭉 따라가지고 저기 끝까지 말뚝을 박아가지고 이제 못 들어오게 망 설치 작업을 좀 할 예정입니다. 망 설치 작업하는 거는 아마 다음 달, 다다음 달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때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날씨는 좋네요. 정말 내일 출근하는 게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일하고 마무리하고 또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땅은 좋아요. 땅은 좋은데 근데 트랙터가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로터리를 치는 게 이제 경운기 아니면 이제 경운기도 못 온다 하면은 관리기나 아니면 제 손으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최대한 기계로 로터리는 쳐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문제는 저기 봐보시면은 대나무 있잖아요. 대나무가 말썽이긴 해요. 계속 저기 보면은 대뿌리가 자꾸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포크레인을 불러가지고 뿌리 뽑는 작업을 한 다음에 필름을 넣고 그 다음에 뿌리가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말처럼 쉽지가 않죠. 일단은 올해 단호박, 미니 단호박을 할 건데요. 미니 단호박 농사를 한번 제대로 해가지고 시험 삼아서 하는 거긴 한데 최선을 다해가지고 한번 지어볼 생각입니다. 어, 한 달 후? 한 달 안에 이제 그 단호박 씨를 사가지고 미니 단호박 씨를 사서 이제 씨를 파종해가지고 모종 키우는 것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 집에 마땅한 하우스가 지어져 있지 않아서 올해 제가 조그만하게 간이 하우스를 먼저 한번 지어볼 생각이긴 합니다.
그것도 한번 지어가지고 사진도 찍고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자, 늦기 전에 오늘 또 작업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마무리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또 뭐 로터리 치는 거 한번 영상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휴 마무리 잘 하십시오. 고맙습니다.